강아지가 진심으로 사랑하는 사람에게만 보여주는 애정표현 16개. 강아지가 나를 사랑하고 있다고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강아지는 아주 다양한 방법으로 애정표현, 사랑표현을 보호자에게 행동으로 보여주는데요. 오늘 소개하는 16가지 중 우리 집 강아지가 5개만 나에게 해주어도 나를 가족의 무리로 생각하고 있는 것이고, 5개에서 10개는 정말로 나를 사랑하고 있다는 증거, 10개에서 15개는 이젠 우리 집 반려견은 내가 없으면 삶의 의미를 잃어버릴 수도 있을 만큼 내가 강아지 견생의 전부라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16개 모두를 해주면 말 그대로 match made in heaven, 천생연분입니다. 자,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참, 오늘이 2022년 12월 31일입니다. 2022년 짱아까미를 사랑해 주셔서 머리 숙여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하루 남았지만 반려견과 최고의 하루 보내시고 2023년에도 짱아까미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나를 볼 때마다 꼬리를 흔들어주는 행동. 우리 집 강아지가 나에게 자연스럽게 꼬리를 흔드는 것은 나에 대한 호의적인 마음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격하게 꼬리를 흔드는 것은 다시 만나서 반가운 마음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꼬리와 함께 몸까지 흔든다면 그야말로 진심으로 반갑고 즐거운 상태임을 의미합니다. 우리 집 강아지가 나를 보고 꼬리를 흔들지 않는다면 글쎄요, 나의 행동에 대해 반성을 한번 해봐야겠습니다. 두 번째, 내 손과 얼굴을 핥는 행동. 강아지가 태어나서 처음 배우는 것 중 하나가 바로 핥는 것입니다. 태어난 순간부터 강아지는 핥는 활동을 시작하는데요. 어미개는 새끼 강아지의 원활한 호흡을 위해 핥아주지만 이 행동을 배운 새끼 강아지는 존경심의 일환으로 핥기도 합니다. 또한 우리 집 강아지가 내 손과 얼굴을 핥는 행동은 나에 대한 사랑과 애정의 표시로 핥는 것입니다. 세 번째, 내 뒤를 졸졸 따라다니는 행동. 강아지가 나를 졸졸 따라다니는 이유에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 가장 큰 이유는 좋아서, 그것도 그냥 이유 없이 좋아서입니다. 강아지는 보호자와 교감이 많이 이루어져서 그냥 보호자가 좋기 때문에 그 뒤를 졸졸 따라다니는 경우가 많습니다. 나와 떨어져 있기 싫고 항상 함께하고 싶은 마음에서 단순히 따라다니는 행동을 취할 수 있는데요. 나와 함께 있을 때 마음의 평안을 얻을 수 있는 경우라면 나를 따라다니면서 마음을 표현하는 강아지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번째, 나에게 얼굴이나 몸을 문지르는 행동. 강아지가 몸을 비비는 이유는 매우 다양합니다. 몸을 어디서 어떻게 비비느냐에 따라 표현의 의미가 다른데요. 나에게 얼굴이나 몸을 비비는 경우는 아빠는 내 거야 하고 영역 표시를 하는 동시에 사랑에 대한 표현입니다. 강아지들도 좋아하는 사람에게만 몸을 가까이 하고 스킨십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주로 몸보다는 얼굴을 비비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섯 번째, 내 옷 위에서 잠자는 행동. 비숑프리제 짱아의 전매 특허, 가족의 옷 위에서 잠자는 행동. 가족과 유대감이 높은 강아지는 본능적으로 가족의 냄새를 찾게 됩니다. 가족의 신발이나 옷 위에서 잠드는 강아지는 그만큼 가족을 좋아하고 사랑합니다. 무심코 우리 집 강아지가 내 옷 위에서 자고 있다고 해서 혼을 내면 안 됩니다. 왜냐고요? 강아지는 지금 나를 떠올리며 행복한 꿈을 꾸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섯 번째, 나에게 달려오는 행동. 개들은 보통 기분이 좋거나 반가운 사람을 만나게 되면 펄쩍펄쩍 뛰며 돌진하듯이 달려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보호자가 오랜 시간 집을 비웠다가 돌아오면 쉽게 볼 수 있는 행동인데요. 나를 좋아하고 사랑하기 때문에 나에게 달려오는 것입니다. 그러나 강아지가 너무 흥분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일곱 번째, 내가 TV를 보고 있을 때 옆으로 와서 앉는 행동. 강아지가 사랑받는 이유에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다른 동물보다 강한 친화력 때문입니다. 가족과 유대감이 높은 강아지들은 가족과 같은 공간에 있는 것만으로 마음이 편해집니다. 무엇보다도 가족 옆에 있으면 세상 그 누구도 두렵지 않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TV를 보고 있을 때 살며시 내 옆으로 다가와 앉는 행동을 보이게 됩니다. 이럴 땐 가벼운 스킨십으로 그래, 나도 너를 사랑해 라고 표현을 해주어야 합니다. 여덟 번째, 내가 말을 걸면 고개를 갸우뚱하는 행동. 고개를 갸우뚱하는 행동에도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나와 더 많은 공감을 하기 위해 갸우뚱하는 행동을 합니다. 그리고 뭔가 기대를 할 때도 고개를 갸우뚱하는데요. 산책, 까까와 같은 강아지가 이해하는 특정 단어에 집중하고 때때로 강아지들은 이해한 단어에 대한 기대감의 표시로 갸우뚱하기도 합니다. 연구에 의하면 보호자 말에 고개를 갸우뚱하는 강아지는 다른 강아지들보다 더 민감한 경향이 있고 소리에 매우 잘 적응하여 보호자와 정서적 유대감이 더 높게 형성되어 있다고 합니다. 아홉 번째, 나와 눈맞춤을 하는 행동. 개들 세계에서 눈맞춤은 싸우자는 의미입니다. 그러나 나, 가족과의 눈맞춤은 고마움에 대한 표시, 애정 표현의 의미이기도 합니다. 우리 집 강아지가 간식을 먹은 후 나를 쳐다보는 이유가 더 주세요 라고 표현을 할 수도 있지만 간식을 줘서 고맙습니다 라는 의미일 수도 있습니다. 강아지와의 눈맞춤은 사랑의 호르몬인 옥시토신을 분비시킨다고 하니 가능한 많이 사랑한다는 표현으로 눈맞춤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10번째, 내가 자고 있으면 내 곁으로 와서 자는 행동. 강아지가 보호자와 함께 자려고 하는 이유에도 여러 가지가 있지만 중요한 것은 내가 싫으면 함께 자려고 하지 않습니다. 나를 너무나도 사랑해서 내가 잠든 사이 나를 보호하기 위해 옆에서 자기도 하는데요. 나에게 강한 믿음과 함께 나를 가장 친한 동료로 생각하고 옆에서 나란히 자는 것입니다. 11번째, 내가 스킨십을 하면 표정이 부드러워지는 행동. 유대감이 강한 강아지일수록 보호자의 스킨십을 좋아합니다. 특히 배, 목 뒤쪽, 그리고 옆구리 부분의 스킨십을 좋아합니다. 배는 유일하게 피부가 노출되어 있는 부분이어서 강아지가 감촉을 민감하게 느낄 수 있어서 더 좋아하고, 목 뒤쪽과 옆구리 부분을 만져주면 표정이 한결 부드러워지는데요. 그 이유는 강아지 스스로 긁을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강아지가 나를 좋아하지 않는다면 만지는 것조차 허락하지 않습니다. 12번째, 강아지 스스로 내 무릎에 앉는 행동. 강아지는 사람과 항상 같이 있고 싶어 합니다. 강아지가 보호자 무릎에 앉는 이유는 보호자에게 애정을 더 많이 표현하고 싶어서입니다. 무릎에 올라가면 보호자의 온기와 냄새, 그리고 더 많은 편안함을 느끼게 되어 무릎에 올라가는 행동을 하는 것입니다. 13번째, 나에게 안아달라고 하는 행동. 강아지는 불편한 상황이나 불안감이 엄습해오면 보호자에게 안아달라는 요구를 합니다. 안아달라는 행동이 문제 행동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는 하지만 안아달라고 하는 행동 또한 강아지의 사랑 표현, 애정 표현입니다. 아기 강아지 때 잘못 형성된 습관 때문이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저희 짱아의 경우에는 가장 좋아하는 엄마와 찰싹 달라붙어 안정감을 얻고 싶을 때 안아달라고 합니다. 14번째, 나에게 스스로 배를 보이는 행동. 강아지와 장난을 하다 보면 어느 순간 발라당 누워 배를 보여줄 때가 많습니다. 배를 보이는 행동은 같이 놀아주는 보호자에게 내가 아주 좋아하고 신뢰하고 있다고 표현하는 강아지의 행동입니다. 그리고 배를 보일 때 강아지의 표정도 확인을 해야 하는데요. 깊은 표정을 하고 있으면 아주 기분이 좋다는 뜻입니다. 15번째, 나와 떨어져 있어도 침착하게 있는 행동. 강아지는 본래 무리생활을 하던 동물이었습니다. 혼자 있게 되면 불안감을 느끼게 되고 이 불안감이 문제 행동으로 발전하는 것을 우리는 분리불안이라고 합니다. 분리불안이 사랑의 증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오히려 보호자를 신뢰하고 올바르게 유대감을 형성한 강아지는 자신감이 넘치고 보호자와 조금 떨어져 있어도 침착하게 잘 지냅니다. 16번째, 나를 따라 하품하는 행동. 보호자가 하품을 하면 하품을 따라하는 강아지를 가끔 볼 수 있는데요. 연구에 의하면 개는 상대를 관찰하고 신뢰하고 있을 때 하품을 따라한다고 합니다. 스웨덴 룬트대 연구에 따르면 35마리의 개들과 함께 재미있게 놀아준 후 스킨십을 해준 다음 개 이름을 부르면서 길게 늘어지는 하품을 했다고 합니다. 이 모습을 보고 있던 개들 중 놀랍게도 25마리의 개가 하품을 따라했다고 합니다.
사회성 동물인 개는 긴장을 높이기 위한 집단적 방어술로 하품이 발전했다는 썰이 있는데요. 졸리거나 지루하면 무리의 경계가 느슨해져 포식자의 공격에 취약해지기 때문에 일제히 하품을 해 긴장을 높이는 행동이라고 주장하는 학자들도 많습니다. 오늘은 강아지가 진심으로 사랑하는 사람에게만 보여주는 애정표현 16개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몇 개가 해당되시나요? 몇 개든 중요치 않습니다. 지금도 우리의 반려견은 우리 곁에 있고 우리의 반려견에게는 우리밖에 없다는 사실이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비숑프리제 짱아, 실버푸들 까미 아빠였습니다. Happy New Year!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